안녕하세요. 이주은 부부상담 원장 이주은입니다. 사례를 보겠습니다. 저희는 오 년 연애 후 결혼한 부부이고 결혼 과정에서 한 차례 파혼을 한 후 다시 결합하여 결혼했습니다. 코로나로 연기에 연기를 계속하여 결혼식은 하지 않고 신혼집에 가전 가구만 들여놓고 남편 혼자 살고 있었습니다. 연애 중 남편의 술만 마시면 필름과 연락이 끊기는 일로 자주 싸웠고, 그러다가 남편이 거짓말을 하고 회사 동기들과 일박 이일 놀러가서 술을 마시고 필름이 끊겼고 그 문제로 또 싸우게 됐습니다. 그러다가 남편이 홧김에 파혼 이야기를 했고 저도 화가 나서 예비 시댁에 파혼 이야기를 꺼냈습니다. 그리고 나서 그 시댁들 집에서 아들과 자기 집 알기를 우습게 안다는 문제로 결혼을 반대하기 시작했고요. 그 결과 그 일이 있은 후 이 주 만에 신혼집, 가전, 가구 모두 본인들이 전부 정리했고 남편도 가족의 반대를 못 이겨 저에게 이별 통보 후 떠났고 모든 게 사라졌었어요. 그리고 삼 개월 후 다시 재결합해서 오 개월 만에 시댁 없이 결혼식을 했습니다. 결혼 생활 중에 그 집에서 남편에게 연락해서 우리는 걔를 며느리로 인정 안 한다. 너만 있으면 된다는 연락을 주고받은 것을 알아서 따지려 찾아서 갔는데 저한테 내용 증명을 보냈더라고요. 존속 협박죄와 주거 침입으로 고소하겠다고. 이런 크고 작은 일 때문에 남편도 술을 마시고 저와 싸움이 늘어갔고 그 싸움에서 욕은 기본이고 서로 폭력도 행사합니다. 결혼 생활을 하면서 저는 피해의식인지 작은 화를 못 참고 남편을 막대하고 그 합리화를 합니다. 남편도 화가 나면 물건을 집어던지는 과격한 행동을 하고요. 상담도 받아보고 정신의학과도 다녔지만 나아지지는 않는 아직까지의 불화에 더 이상 어떻게 해야 할지를 모르겠습니다. 아무 의지가 생기지 않아요. 다시 치료를 받아보고 상담을 하면 좀 나아질까요? 라고 글을 주셨어요. 들여다보면 오히려 지금 사연자분이 부부 중심이 아니라 시댁 어르신들을 개입시켜요. 무슨 이유로 남편하고 뭔가 해결을 해야 될 일들을 시부모님을 또 개입시키려고 하시는지 그걸 잘 모르겠어요. 그런데 이렇게 감을 잡아보면 당신 아들의 현 주소를 봐라. 그리고 나한테 미안해해라. 그리고 나를 더 우대해라. 뭐 이런 겁니까? 아니면 시부모님을 좀 더 무력화시키기 위한 걸까요? 아니면 남편하고 시부모님을 다 함께 혼내고 싶은 마음일까요? 뭐 벌 주고 싶은 마음일까요? 이렇게 하시는 그 사연자분의 마음을 정말 들여다봐야지 될 것 같아요. 나는 그 의도가 아니었다고 할게요. 저는 백만 번 이해를 해서 아니에요. 저는 그런 마음 아니었어요. 라고 하는 마음을 인정하고 존중을 할게요. 그런데 웬만해서 이런 이야기를 듣고 이렇게 봤을 적에는 오히려 사연자분이 시부모님을 부르고 있어요. 답답한 마음은 이해돼요. 남편하고 이 문제가 해결이 안 돼서 부모님들을 더 개입시켜서 이 문제를 좀 해결해 보려고 하는 그 마음은 이해가 되지만 어떨 때는 개입하지 말았으면 좋겠고 어떨 때는 개입을 시켜야지 되겠고 이거는 부모님에 대한 존중은 아닌 것 같아요. 우리 부부도 존중받고 싶잖아요. 그러면 우리도 부모님들을 존중해야 되지 않을까요? 뭔가 사연자님을 굉장히 오해하게끔 만드는 걸 사연자님이 스스로 하게 되는 문제가 아닌지도 좀 보셨으면 좋겠는 마음이 저한테는 좀 있는 것 같아요. 어쨌든 뭔가 시댁에서 나를 안 좋게 이야기한 것을 알고 시댁에 따지러 갔다라는 그 표현이 아, 굉장히 제가 읽어도 좀 불편한 것 같아요. 자율권이 있잖아요. 내 자율권이 있듯이 부모님도 자율권이 있지 않을까요? 참석 안 하고 결혼식을 할 정도 수준이면 시댁에서도 엄청나게 많은 부분들을 저는 접었을 거라고 생각을 하거든요. 그렇게 결혼을 시킬 수밖에 없는 시어머니도 굉장히 진짜 정말 처연했을 것 같아요. 정도껏 그분들을 그냥 존중하는 게 필요해요. 그리고 그분들의 생각과 사고에 대해서 이미 나도 라인을 하나 분명히 걷잖아요. 그러면은 일단은 이제 내 남편하고 내 문제로 우리가 해결하는 게 지금 가장 시급하고, 시부모님이 고소를 하겠다고 하는 것도 사실 그냥 시부모님들 관점에서 한번 생각을 잠깐 해보면은요, 더 이상 우리 건드리지 말아라. 우리도 다 왔다. 이제 한계에 이르렀다. 이제는 우리 선에서 해결할 수 없고 이제는 법적으로 의뢰를 할 정도로 우리는 너한테 지금 할 수 있는 게 없다. 너희들 알아서 결혼했으니 우리 개입시키지 말아라. 지금 이 얘기를 하고 있을런지도 모르겠어요. 그것이 뭐 맞는 방법이다 아니다, 이게 지금 중요한 게 아니라 그분들이 어떠한 분이건 어떠한 뭐 인성을 가졌던 그게 지금 중요한 게 아니라 내 남편 심정을 생각하는 게 굉장히 중요해요. 그런데 전반적으로 어, 시부모님에 대해서는 그냥 뭐 앞뒤 끊고 그냥 무조건 나쁜 사람으로 뿔 달린 분으로 지금 보고 있는 마음도 있는 걸까? 사실 그런 사례도 굉장히 많이 있거든요. 남편은 알코올을 하면서 굉장히 복잡한 내면을 가지고 있고, 부인은 그다지 알코올을 하고 있진 않지만 어차피 불통이 되는 몇 가지 도구들을 갖고 있으면서 여기도 굉장히 많이 들끓고 있다는 생각이 들어요. 그러니까 남편이 지금 갖고 있는 도구는 뭐예요? 차단, 연락 안 되는 거, 알코올로 그냥 자기 자신을 그냥 멍하게 만들어 놓는 거, 뭐 이런 도구를 갖고 있다면 지금 사연자님은 그냥 치받는 거, 굉장히 큰 고슴도치 같은 어떤 태도를 내는 거, 뭐 이런 것들은 지금 사연자님이 갖고 있는 도구 아닙니까? 이런 생각도 드는 거예요. 그러니까 두 분이 일단 연결이 안 됐어요. 그런 두 분의 어떤 그 깊은 역동으로 인해서 우리는 분명히 뭔가로 엮여져 있겠죠. 그걸 가지고 지금 막 정말 생지옥 같은 지금 이런 갈등을 내고 있는데 중요한 건 살겠다는 거예요. 살겠다는 게 제일 중요해요. 살겠으면 정말 제대로 내면을 들여다보셔야 될 것 같습니다. 지금 문제 해결을 하는 방법 중에 하나가 일단 시댁에 대한 거는 지금 당장 어떻게 안 돼요. 오늘이나 내일이나 뭐 이런 관계로 지금 있는다고 해서 뭐 어떻게 크게 될 거는 아니에요. 근데 문제는 뭐냐면 내 마음이 생지옥인 거예요. 내가 지금 못 견디겠는 거거든요. 그래서 일 차는 세상 없어도 시댁 어르신이 아니라 일 차는 부부. 부부에 대한 내용. 하나 더 밑으로 내려가면 당신 개인 영역, 나는 내 개인 영역. 이게 지금은 가장 먼저 다뤄줘야 될 부분들이에요. 참 상담이라는 거가 참 쉽지 않은 면들이 있어요. 아, 이게 뭐 몇 회로 끝날 일인지 상담 비용이라는 것도 있으니까 그런 여러 가지 것들을 고려해야 되는 게 참 상담에서의 어쨌든 난제기는 해요. 지금 당장은 좀 그런 면들이 있어요. 근데 상담이 그럼에도 불구하고 연장이 되고 연결이 되는 거는 한 해 한 해 이렇게 상담을 받으면서 아, 이게 일상에 도움이 된다. 엄청 도움이 된다. 아, 내가 하나하나씩 깨닫고 있다. 아, 내가 깨닫고 내 생각의 각도가 달라지는 게 느껴지고 그것이 아, 일상에 반영이 된다. 이 느낌부터는요. 이거는 비용 환산이 안 돼요. 내 마음이 지옥이었다가 점점 내 마음이 편안해지는 것을 돈으로 환산을 할 수가 있나요? 내 마음이 편안해지고 내가 보는 관점이 달라지고 이런 여러 가지 것들로 내 스스로 생각하다가 보면 이건 지금 회기의 문제도 떠나고 어떤 면에서는 비용의 문제도 떠나고 그렇다고 맨날 계속 상담만 받고 살 수는 없죠. 필요할 때 그때 상담 어떤 서비스를 받는 것은 굉장히 내 삶을 질적으로 달라지게 하는 것들이거든요. 상담이 크게 두 가지 영역이 있어요. 지지 상담이 있고요. 그러니까 지지하고 격려받는, 공감받고 이렇게 지지 상담이 있고요. 통찰 상담이 있어요. 이건 뭐냐면 어쨌든 전문적으로 분석이 잘 돼서 내 스스로가 통찰을 하는 상담이 있어요. 이게 내가 지금 지지 상담을 하고 있는 건지 통찰 상담을 하고 있는 건지를 잘 생각도 해보셔야 되는 거예요. 물론 저도 공감하고 지지하고 격려하는 거 있겠죠. 그렇지만 사실 그걸로 문제 해결이 되는 거는 좀 매우 어렵잖아요. 그래서 내담자가 깨닫게 하는 게 굉장히 중요해요. 그 포인트 핵심을 잘 봐야 되는 거. 그게 가장 상담에서의 꽃이라고 할 수 있겠죠. 그래서 통찰 상담을 지금 내가 원하고 내가 통찰 상담을 지금 하고 있는 건지 이런 것들도 잘 감지해 가면서 상담 서비스도 받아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. 그럼에도 불구하고 그렇게 큰일 난 거 아니에요. 오히려 집중을 하면 그럼에도 불구하고 나는 문제를 해결하고 살겠다라는 거구나. 이 소망과 욕구가 훨씬 강하다라는 거구나. 이 말씀을 꼭 드리고 싶습니다. 고맙습니다. 건강한 부부 애착이 나라를 살립니다. 오늘도 영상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. 고맙습니다.